오.
뭔 예? 나 이거 욕 안 해야 되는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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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옌장 치려면 청소 먼지 탱탱 끼갖고 그 뭔 짓거리요. 그 지금 우한, 우한작 자기 더 끌어 더 끌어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액자나 집에 액자나 사진을 좀 많이 걸어두면 뭐 안 좋다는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.
네. 네. 네.
요거 사실인가요, 선생님?
사실입니다. 뭔 예?
오.
나 이거 욕 안 해야 되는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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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에 안, 뭐 한다고 집에다가 좋다, 놈들이 좋다 그러는 것은 뭔 해바라기 좋다는 게 해바라기 갖다 놓고 뭐 좋다는 게 잘만 뭐 한다고 질레벌레 다 갖다 놓냐고. 그래, 가족 사진 같은 것도 갖다 걸어 놓으면 내 가족이니까 그거는 상관은 없는데, 해바라기 좋다는 게 해바라기 매다고 큰 놈 작은 놈 새끼 뭐 중자 세도 대중소로 해갖고 다 갖다 놓고 그러지 마십시오. 정신이 사납고 집에 들어가서 딱 현관문을 딱 들고 들어가서 딱 갔을 때는, 그 집 안에 들어갔을 때는 딱 깔끔하고 정갈된 모습이 다른 사람한테도 저거하고 내 집안에 운도 그것이 들어오는 거지. 들어가자마자 정신 사납게 여기다가 걸어놓고 저기다가 걸어놓고 뭐 화분 좋다는 게 화분 갖다 놓고 뭐 좋다는 게 뭐 갖다 놓고 뭐 가구 갖다 놓고 뭐 생 뚜담들을 해. 생 뚜담들을 하지 마세요. 집이라는 자체는 편안히 쉴 곳이고 참 한마디로 깔끔한 것이 좋은 거예요. 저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그래 좋다고 한 것은 하나 두 개는 걸어놓을 수 있어요. 그러나 하, 어떤 집에 가보면 정신 창랑 나가 뒤져 죽어볼 것 같아. 막 여기다 저기다 여기다 걸어놓고 저기다 걸어놓고 여기다 걸어놓고 하지 마십시오.
음.
집이라는 자체는 아늑하게 받아줄 수 있는 자체, 터가 중요한 거지, 그것 하나 걸었다고 해서 막 그 집안이 막 살아나고 그것은 아닙니다. 지금이라도 집에 딱 봐서 좀 지저분하고 저거 하면 싹 걷어내세요. 들어왔던 운도 얘라 오고 나가버리겠어 지금. 그리고 어, 걸어놓고 진짜 걸어놓고 싶은 액자가 있으면 하나하나 저기 해가지고 크게 너무 크게도 걸어놓으면 집안의 운기를 뺏어가니 빠져가는 자체가 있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해서 딱 하나만 걸어놓으면 그래도 그거 내 마음에 위로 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걸어놓는 것이 좋습니다.
그 액자 같은 건 한두 개는 걸어놔도 괜찮다고 하셨는데, 어, 좀 추천하시는 위치가 좀 있을까요?
네.
음,
우리 현관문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들어, 현관을 들어가서 바로 보이지 않고 살짝 이렇게 비껴서 갈 수 있는 자체, 이 자체만 조금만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별로 그렇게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.
네.
왜 그러냐면 우리 액자가 거울로 돼 있잖아요.
음, 네.
이게 들어와서 튕겨져 나간다 해서 이 우리가 유리로 돼 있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. 근데 문을 열면 거기 복이 들어왔다가 튕겨져 나간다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현관에 들어가는 입구면 살짝 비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, 너무 문하고 어떤 문하고 정상적으로 딱 대립해서 딱 나가게 그러면 안 해놓으면 괜찮겠다 그러신다. 거기 봐봐봐.
그 질, 걸어놓고 청소도 안 해. 비행장 치려면 청소 먼지 탱탱 끼갖고 그 뭔 짓거리요. 그 지금 우한, 우한작착이 더 끓어 더 끓어.
네.
네, 위안 삼아서 하는 거니까 작작해라 그러신다. 그래, 지간이 해라 이 그러신다. 이.
오늘 액자나 사진을 이제 걸어, 많이 걸어두면 안 좋다는 사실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좀 명쾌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.
네, 네, 네,
네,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,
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